안녕하세요. 레코드엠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로 필기를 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는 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 6세대이고요. 그리고 여기 애플 펜슬도 있습니다. 먼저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은 수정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가장 저에게는 큰 장점인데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이렇게 노트 필기를 했는데 여기 중간에 제가 이거를 잘못 쓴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이렇게 쓴 내용을 여기 이 부분만 따로 빼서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전체 부분을 잡아서 색상을 변환시킬 수도 있고, 혹은 크기 조절도 가능하거든요. 저는 이런 간단한 수정들이 평소에 그 종이 노트에 필기를 했을 때에도 저에게 좀 수정이 많이 필요했었기 때문에 아이패드로 필기했을 때 이런 것들이 자유자재로 가능한 것이 저에게 가장 큰 장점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요, 아이패드 하나로 많은 책의 분량을 끝낼 수 있다는 거, 그게 제일 저는 좋았는데요. 카테고리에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카테고리 보시면 노트, 다이어리, 자료 이렇게 나누어져 있죠. 노트 안에도 몇 가지가 있고 다이어리 안에도 몇 가지가 있고 자료 안에도 또 다른 카테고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는 각각의 또 노트 안에는 이렇게 여러 개의 노트들이 들어있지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게 설교 노트, 그리고 묵상 노트, 독서 노트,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다이어리와 스티커북들, 여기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들을 제가 따로 들고 다닌다고 했을 때 당연히 불편할 수밖에 없겠죠. 이동하는데도 무거우니까 힘들었을 거고. 근데 이 아이패드 하나만 챙기면 제 다이어리부터 필요한 자료들과 그리고 또 다른 노트들까지도 제가 한 번에 가지고 다닐 수 있게 되는 거라서 저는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노트를 쓸 때 제가 독서 노트 쓴 걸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한번 리뷰한 적이 있던 짧은 느낌 긴 사색이라는 책을 노트한 부분인데요. 이렇게 제가 읽다가 좋았던 부분을 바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이 굿노트에다 옮겨줬고요. 그리고 제가 좋았던 부분, 이 부분은 제가 이 단어의 뜻을 몰라서 특별히 제가 체크를 해두었어요. 그리고 여기 제가 또 표시하고 싶은 부분에다가 밑줄을 쳐두고 옆에다가 이렇게 제가 메모를 해두었고요. 또 아무래도 책을 읽다 보면 한 부분만 이렇게 노트하고 싶어지는 것이 아니고 여러 부분에서 노트를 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때도 제가 그때그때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다는 것, 옆에다가 또 다른 노트들을 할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종이 노트에다가 독서 노트를 쓴다고 하면 여기에 있는 이 내용들을 다 제가 수기로 작성했어야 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종이 노트로 독서 노트를 썼을 때는 실제로 그렇게 하기도 했었고요. 그랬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이 그냥 바로 사진을 찍어서 그냥 그대로 옮겨서 여기에다가 바로 써주면 됩니다. 아주 간편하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웹에서 필요한 자료를 다운받아서 필요하다면 그 부분에 제가 자료를 합칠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종이 노트에서는 생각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가능하지 않은 아주 그런 큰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아이패드로 필기를 하면요, 여러 가지 색의 펜과 형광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필통도 필요 없어지게 돼요. 왜냐면 여기에 정말 다양한 색상, 다양한 두께의 펜들이 있고 너무너무 다양한 색상의 형광펜들과 다양한 두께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저는 형광펜을 좋아하고 또 펜을 모으는 것도 좋아하는데요. 아이패드를 산 이후로 제 필기구에 관심이 <laughs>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저랑 약간 상관없어졌어요. 이제 얘가 제일 최고예요. 얘. 그래서 저는 요즘에 스티커북 모으는 것에 <laughs> 취미를 들이고 스티커를 열심히 모으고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단점도 있겠죠. 일단 제가 이 아이패드로 필기를 했을 때 가장 불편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린다면 바로 이 애플 펜슬입니다. 지금 여기 애플 펜슬 끝에 펜촉이 보이시죠? 저는 지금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처리를 해두었는데요. 제가 맨 처음에 애플 펜슬을 받아서 사용했을 때는 목공풀을 사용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목공풀은 말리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또 얼마 가지 않아서 금방 찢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좀 이거는 가성비가 좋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물론 목공풀로 했을 때 그 순간의 필기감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랬지만 지속력이 짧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아쉬웠고, 그래서 바로바로 이렇게 부착해서 바로 필기가 가능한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봤는데요. 이것도 한동안은 되게 잘 썼어요. 그랬는데 이것도 결국 얼마 가지를 못하더라고요. 이것도 예를 들어 연속으로 1시간 정도 필기를 한다 그랬을 때 마스킹 테이프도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종이 질감 필름을 붙였기 때문에 이런 어떤 장치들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조금 불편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종이에 필기를 했을 때는 딱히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근데 펜촉도 다 닳게 되면 이것도 개별로 구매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좀 불편하다면 가장 큰 불편한 부분이라고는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스킹 테이프를 들고 다녀요. <laughs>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 그때그때 즉석에서 잘라서 사용할 수 있도록 좀 잘라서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두 번째는 충전인데요. 이렇게 제가 아이패드를 사용할 때 노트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유튜브도 있고 또 웹서핑을 할 때도 있고 다른 것들을 막 사용을 하잖아요. 사실 저는 제일 많이 쓰는 용도는 노트이긴 한데 노트를 할 때 그냥 하지 않고 음악을 듣는다거나 웹을 꼭 같이 켜놓고 한다거나 하는 이런 멀티태스킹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어서 배터리가 빨리 닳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날에도 쓰기 위해서는 반드시 충전을 해놓아야 하는데 제가 만약에 충전을 해놓지 않으면 당연히 다음날 쓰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깜빡하면 다음날 좀 큰 불편을 겪을 수 있다는 것. 근데 애플 펜슬도 마찬가지예요. 애플 펜슬도 옆에 이렇게 저는 이 부분에 제가 이렇게 배터리 표시를 해놨는데 지금 여기 애플 펜슬 55% 남았다고 써 있거든요. 애플 펜슬을 수시로 사실은 충전을 해주고 있는데도 이렇게 닳아가는 모습을 <laughs> 보면 마음이 아파요. 그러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요? 좀 마음이 언제나 좀 안달이 나 있다고 할까요? 애플 펜슬이 배터리가 닳을까봐. 왜냐면 제가 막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근데 이게 막상 제가 필요한 순간에 배터리가 닳아서 이게 사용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저는 그때의 불편함을 한번 겪은 적이 있어서 다시는 그 상황을 반복하고 싶지 않아서 좀 평소에도 그냥 좀 신경 써서 관리를 하긴 하지만 이걸 굳이 신경 써야 한다라는 부분이 좀 불편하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오늘은 아이패드로 필기를 하면서 제가 느꼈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분명히 불편한 부분도 있고 아마 지금은 제가 캐치하지 못한 불편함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확실한 건 그 모든 단점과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저는 계속해서 아이패드로 필기를 할 의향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다양한 방법들로 또 다양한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패드를 필기용으로 구입하시는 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다면 저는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사용하시게 되면 그 편리함을 아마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하트도 꼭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